신부님을 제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환호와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환호 입장! 네, 이어서 사목회 상임위원 대표로 부회장 김명명 프란치스코 형제님께서 신부님께 꽃목걸이를 걸어드리고 헌화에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사목총회장이신 이병주 그레고리오 형제님께서 본당 신자들의 정성이 담긴 영적 예물을 전달하시겠습니다. 축 영명 주임신부 김경식 미카엘, 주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신 신부님, 은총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사랑으로 기도드립니다. 로사리오 기도 만 칠천이백삼십 단, 미사 천삼십오 회, 영성체 천삼십오 회, 성체조배 오백삼십 회, 십자가의 길 칠백오십이 회, 사제를 위한 기도 천팔백구십이 회, 화살기도 삼천이십 회, 주모송 이천삼백이 회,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천주교 대전교구 문화동 성당 교우 일동. 네, 다음은 본당 신자들의 정성을 담은 물적 예물을 교정 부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본당 사목회장 이병주 그레고리 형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오곡 백화가 풍성하고 가을 햇살이 내려쬐이는 오늘은 참 좋은 날입니다. 저희 문화동 본당 김경식 미카엘 신부님의 영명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의 희망이시며 사랑이신 주님, 오늘 영명축일을 맞으시는 우리 본당 신부님을 축복하소서. 우리 모든 신자들로 하여금 신부님이 입고 있는 봄수단은 우리의 죽음을 의미함을 알게 하므로 그만큼 그것은 희생과 헌신과 봉사를 그리고 고난의 삶을 의미하는 것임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신부님이 비록 생존 경쟁의 험난한 세파에서는 다소 비켜있다 할지라도 수단자락에 휘감기는 인간적인 고뇌와 고독의 그 스산함을 우리가 가슴 깊이 느끼게 하소서. 우리의 위로자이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사제들을 위해 특히 우리 본당 신부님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오늘 영명축일을 맞으시는 우리 본당 신부님께 우리 모든 신자들이 참다운 사랑과 신뢰와 일치를 드림으로써 하느님의 참다운 백성들이 되도록 당신의 은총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또한 오늘의 저희 문화동 본당에서의 사제생활이 우리 신부님에게 있어서 일생의 가장 큰 즐거움과 보람이 되고 먼 훗날까지 가슴속 깊이 기쁘게 기억할 수 있는 생활이 되도록 두터이 보살펴 주시옵소서. 존경함 없는 신부님, 오늘 영명축일을 맞이하여 저희 본당 신자 일동은 진심으로 신부님의 영명을 축하드리며 신부님의 영육간의 건강과 하시는 모든 일에 하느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신부님, 진심으로 거듭 거듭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문화동 본당 평신도 대표 이병주 그레고리 올림.
갈수록 어려워지네. 말하니까. 네, 우리 신자분들에게 영명축일 축하받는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자리가 됐습니다. 아, 해마다 뭐 이때만 되면 하는 생각이지만 감사 드려야 될 분들은 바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려야 되죠. 또 늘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 이때만 되면 제가 그걸 다 가로채는 것 같아가지고 다 제 걸로 애쓴 분들은 따로 있는데 늘 미안하고 어, 죄스럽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 시간 동안 이렇게, 어, 정말 이렇게 재밌게 살았고 올해도 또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뭔지 모르지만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맨날 웃으면서 지냅니다. 제가 잘 웃질 않는데 지금도 막 웃음이 나와요. 꼭 미친놈처럼. 우리 신자분들이 성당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생활을 통해서 좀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일 염려스러운 것은 우리 신자분들이 신앙생활을 삶의 무거운 짐으로 여기는 거, 또 여러 성당의 활동이나 이런 걸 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 그런 거 볼 때면 제가 제일 안타깝죠. 우리는 십자가도 기꺼이 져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 신자들은. 그래서 모든 것을 기꺼운 마음으로 이렇게 하셨으면 하는 게 제 늘 제 바람이고, 저도 그렇게 도와드리고 싶은데 제가 부족해가지고 그렇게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사제들은 신자분들이 정말 기도해주고 염려해주는 덕분에 사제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하느님께서 부르셨고 거기에 응답했다 하더라도 어, 사제들에게 실제적으로 살아가면서 힘을 주시는 많은 신자분들의 기도와 염려가 없다면 사제는 사제로서 살아가기가 정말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늘 저한테 격려와 기도를 아끼지 않고 예, 날려주시는 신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요. 오늘 미사 전례를 이렇게 빛나게 해주신 더 미드와 작은 평화에서 신부님 영명축일을 축하하는 축하곡 너는 내 아들을 노래해 주시겠습니다.
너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 내 맘에 드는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 내 맘에 드는 아들이라.
하늘이 열리고 주님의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시어 이는 내 아들 내 아들이라 사랑하는 아들이라.
저 빨간 카페 들어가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골라오세요.
온 세상에 선포하시니 주님의 성령 가득한 목소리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라.
김경식 미카엘 신부님 사랑합니다.